안녕하세요. 루비팍스입니다. 오늘은 뇌를 속이는 다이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허기를 느끼는 걸까요? 우리가 허기를 느끼는 이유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내 몸속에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여성들이 임신을 하게 되면 입덧을 하는 이유와 유사하답니다. 뱃속의 태아를 성장시키는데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특별하고 별스런 음식을 먹고 싶게 만들어서 부족한 영양소를 얻으려는 똑똑한 우리 뇌의 기전이랍니다. 먼저 구독 버튼과 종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루비팍스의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습니다. 영양소는 크게 대량 영양소, 즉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과 대량 영양소의 에너지 대사를 돕는 미량 영양소인 비타민과 미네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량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필요량은 많지만 부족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량 영양소인 비타민과 미네랄은 필요량은 적어도 자칫 부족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뇌는 이 미량 영양소가 부족하면 식탐과 허기를 갖게 해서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려고 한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똑똑한 뇌를 속여서 배고프지 않는 다이어트를 할까요? 정답은 미량 영양소가 부족되지 않게 먹으면서도 포만감은 채워주고 칼로리는 적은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걸 어렵게 얘기했나요? 비타민 B와 C가 부족해서 뇌가 허기를 느끼는데 그런 줄도 모르고 밥이나 국수 같은 탄수화물이나 과자, 커피 믹스 등 가공식품을 먹는다면 채 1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금방 허기가 질 겁니다. 그러니 뇌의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영양소가 없는 텅 빈 음식을 먹기보다는 차라리 부족한 미량 영양소를 채우면서 포만감을 느끼는 식사를 하는 것이 더 똑똑한 방법이겠죠. 허기지고 똑똑한 뇌를 속이는 저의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디키 식사 대용 한 포, 프로틴 단백질 한 스푼, 인테스티플로라 유산균 한 포, 화이버 섬유질 한 포, 이 모두 네 가지를 물 200ml를 쉐이커에 넣은 후 한꺼번에 모두 넣고 흔들어서 한 잔 마시면 바쁜 아침이나 간단한 저녁 식사를 하고 싶을 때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된답니다. 뇌는 바디키로 인해 한 끼 영양소가 충분해서 허기를 느끼지 않고 위는 프로틴과 화이버로 인해 포만감을 느끼며 장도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가니까 아주 건강해진답니다. 물론 칼로리는 모두 합쳐봐야 160 정도랍니다. 똑똑한 뇌보다 더 똑똑하게 다이어트 하세요. 이 세상 모든 루비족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원하는 루비팍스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